막 녹음도 하고 하는 거 보면서 너무 부러웠거든요. 드디어 이제 <laughs> 녹음을 같이 작업했을 때는 안 믿겼어요. 있잖아요. 작곡 조영수 딱 적혀 있잖아요. 저 자신도 너무 뿌듯했거든요.
처음 동원이를 이제 방송에서 봤던 게 미스터트롯이라고 몰래 잠입을 해서 같이 사랑의 재개발을 막 이걸 처음 보고 이 친구는 거죠.
네. 맞아요.
아, 이 친구는 했는데 그 몇 달 사이에 보릿고개였나?
네.
네.
부를 때 오? 왜 이렇게 늘었지? 동원 씨는 딱 는 사람 그걸 너무 크게 봐서
처음 갔을 때 완전 트로트로 발라드 비슷하게 연습을 해와서 또 두 번째 때 했어요. 너무 듣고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또 세 번째 녹음까지 총 3번 했어요.
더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제일 마지막에 다시 타이틀곡을 하게 됐고
자다가 바로 일어나서 녹화장에 가서 바로 불러도 무리도 안 가고 그냥 다 올라갔어요. 이제 옛날처럼 부르니까 목이 아프더라고요. 제대로 이제 배우는 방법을 터득해서 나시키니까 그때만의 매력도 있고 지금 목소리를 안 좋게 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걸 만들어내면 그게 가수잖아요.
자연스러운
자기만의 특색을
원래 미스터트롯의 그 목소리가 조금 다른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고 다음 앨범을 할 때는 분명히 또 달라졌을 거예요. 기대가 더 커요. 걱정보다는.
근데 드디어 하게 됐고 막 떨렸어요. 긴장한 상태로 아, 이건 좀 별로였는데 그러면 작곡가님도 밖에서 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다 됐다 이러면 밖에서 아, 이거 나왔다 이러면서 제가 이게 저도 그렇게 생각해 통했던 것 같아요. 잘.
약간 두 천재의 만남이네요.
<laughs> 아니, 저는 천재는 아니에요.
<laughs> 네가 천재지.
저는
둘 다 어떤 식으로든 뭐 사랑하는 누군가와의 이별을 얘기하는 곡인데 그런 일들을 알잖아요. 물론 너무 계속 얘기하는 건 좋진 않지만 첫 앨범만큼은 할아버지 얘기를 꼭 담고 싶어. 대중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과의 세상과 이별했을 때 그런 감정들을 꼭 앨범을 통해서 해소할 수 있는 상황도 같은 생각이어서 음악을 하는 가수가 될 수 있는 길이 이번 앨범을 통해서 저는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할아버지한테 바치는 노래 앨범을 한 번은 내고 싶었어요. 다른 사람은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그 노래를 들으면서 많은 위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뮤지컬이나 발라드 연기도 요즘 하고 있고 정말 한 가지만 하면 인정받을 수가 없거든요. 더 유명해지고 더 넓혀서 그쪽에서 트로트를 부르면 이제 또 다르게
TV조선 이렇게 하면서 좀 힘들었어.
갑자기 광고나 뭐 스케줄도 갑자기 많이 잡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그때 어렸으니까 뭐가 힘든 건지 모르고 그냥 놀면서 했던 것 같아요.
너무 많으니까.
그게 촬영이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되게 힘든지도 모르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쵸.
평생 막내였는데 막.
지금은 저보다 어린 동생들도 많아졌고 프로그램 끝났다 해서 아예 다 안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통화도 자주 하고 행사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고 잠깐 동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다 생각. 또 형들이랑 있으면서 배운 것도 되게 많고 아버지도 챙겨주시고 하면서 숟가락 젓가락 다 놔주고 막 받기만 하다 보니까 처음에 그런 거를 사회에 밖에 안 하면 뭐라 하고 예절 이런 거 다 가르쳐주니까 배운 것도 되게 많고 형들 덕분에 제가 가르쳐줘요. 그래서 분위기 메이커 거기서.
완벽한 적. <laughs> 그래서 제가 직업이 가수다 보니까 지금 변성기라서 목소리 많이 변했고 노래 못한다 이런 말도 많이 들어. 모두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세 번이나 녹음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음원 차트 1등?
되면 좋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죠.
공약 같은 거 있나요?
공약이요?
그래서 싱글로 딱 내는 감사의 마음.
오, 와, 대박.
한두 달 사이에 바로. 네. 그럼 공약. 정동원 여러분 많이 노력하고 열심히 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어요. 정동원 여러분이 저한테 사랑을 주시는 만큼 음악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